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8월 27일 화요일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질서 있게 행하십시오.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고린도전서 14장 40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약 5천 명의 사람들을 가르치셨습니다. 여성과 아이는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몇몇 제자들은 사람들이 오랜 시간 예수님과 함께 있었음을 보고 먹을 음식을 구해오도록 예수님께 그들을 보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안드레는 여기 한 소년이 보리빵 5덩어리와 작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이것들이 이처럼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나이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의심을 무시하고 대신 사람들을 풀밭에 앉히고 식사할 자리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런 난장판에서는 그들을 위해 어떤 일도 하실 수 없었습니다. 그분은 질서를 요구하셨습니다. 그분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당신의 삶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법을 배우십시오. 성령님은 혼돈의 분위기 속에서는 흥왕하지 않으십니다. 당신의 영이 어수선한 이상 당신은 성령님과 함께 효과적으로 행할 수 없습니다. 그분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십니다. 기적을 원한다면 당신에게는 질서가 필요합니다. 질서는 많은 사람들의 삶에서 사라진 요소이며 사람들은 왜 기적이 자신들을 피해가는지 의아해합니다. 절대 무질서하게 행동하지 마십시오. 무질서하게 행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되게 행하는 것입니다. 미리 정해진 질서를 따르십시오. 말씀을 따르십시오. 신성한 결과를 원한다면 말씀의 방식대로 행하십시오. 모세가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주님께서 미리 정해진 모형을 따라 건축하라고 주의를 주셨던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당신만의 방식대로 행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당신이 질서를 따라 행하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영광을 베풀지 않을 것입니다. 질서를 유지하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십시오. 당신은 어떤 대상을 위해 혹은 어떤 일을 이루기 위해 고군분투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당신이 그분의 행동 양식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의 빛 가운데 행한다면 당신은 언제나 그분의 영광과 은혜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질서 있게 행하는 것의 중요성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5,000명을 먹인 기적이 있습니다. 성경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먹을 음식을 구해오도록 예수님께 그들을 보내달라고 요청했다고 나오고 예수님께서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들이 소년이 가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말하고 하지만 많은 사람에 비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턱없이 적습니다. 라고 말했을 때 주님은 이 의심을 무시하고 대신 사람들을 풀밭에 앉히고 식사할 자리를 잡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질서정연한 모습을 원하신 것입니다. 성령님이 일하실 수 있는 분위기가 있습니다. 성령님은 어수선한 상황에서 일하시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혼란의 창시자가 아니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삶에서, 우리의 삶에서 질서를 유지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거슬러서 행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질서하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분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며 그분은 말씀을 따라 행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을 보게 됩니다. 제가 그렇게 인도받았습니다. 이것이 저의 방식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그렇게 감동하셨습니다. 그런데 성령 인도는 말씀과 상반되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말씀과 일치하지 않는 것, 말씀과 같지 않은 것들, 그런 인도는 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는 진리의 영이시며 그분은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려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성령 인도를 받았다면 그 인도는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것이어야 합니다. 질서를 따르고 질서 있게 행동한다는 것은 말씀을 따르는 것을 말하고 신성한 결과를 원한다면 말씀의 방식대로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들은 반드시 하나님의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기대한다면 여러분의 삶에서 또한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에서 하나님의 일들, 하나님의 영광을 기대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합니다. 질서를 유지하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십시오. 우리는 그분의 행동 양식에 따라 하나님의 말씀의 빛 가운데 행할 때 언제나 그분의 영광과 은혜를 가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 참고성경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었던 고린도전서 14장 40절 확대 번역 성경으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모든 일에 적당하게 어울리게 알맞게 행하고 정돈되고 질서 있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하라. 아멘. 네.
킹제임스 성경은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오늘 본문 말씀이었죠. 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모든 일에 적당하게 어울리게 알맞게 행하고 또한 정돈되고 질서 있고 평화로운 방식으로 하기를 원하십니다. 무엇이 적당한 것이고 무엇이 알맞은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일치하는 것이 적당한 것이고 알맞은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히브리서 8장 5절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에서도 잠깐 언급되었던 말씀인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들의 본보기와 그림자라. 모세가 성막을 지으려고 할 때에 하나님께 지시를 받은 것과 같으니 그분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너는 모든 것을 산에서 내게 보여준 모양을 따라 지으라고 하셨느니라. 아멘. 네. 모세가 성전을 지으려고 할 때 주님께서 미리 정해진 모형을 따라 건축하라고 먼저 지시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대로 행했습니다. 질서 있게 행한다는 것은 바로 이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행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질서 있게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질서 있게 행할 때 주님은 반드시 그 말씀에서 약속하는 바를 나타내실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질서 있게 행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나는 당신의 말씀에 완전히 양도되고 당신의 신성한 지시를 따라 질서 있게 행합니다. 나는 무질서하거나 제멋대로 굴거나 훈련되지 않거나 법을 무시하기를 거절합니다. 나는 주저하지 않고 신속하게 당신의 지시를 따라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날마다 기적 가운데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